원래 세계 젊은이의 날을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주님 수난 성지주일로 정하셨습니다. 근데 주님 수난 성지주일은 가톨릭 교회의 가장 중요한 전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선포된 그 구원의 사건들을 아주 깊이 묵상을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중요한 시기가 성주간인데, 성주간을 시작하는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세계 젊은이의 날로 선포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굉장히 바쁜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판공성사도 줘야 되고 성주간 전례도 준비를 해야 되고 부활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들인데, 왜 하필 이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세계 젊은이의 날로 정했을까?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세계 젊은이의 날로 정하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의 의도는 바로 그리스도교 신앙의 신비의 절정인 성주간을 젊은이들과 함께 시작하십시오. 반대로 젊은이들을 그리스도교 신비의 가장 핵심인 성주간으로 초대하시는 게 바로 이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세계 젊은이의 날로 선택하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젊은이들이 성주간의 전례 안에서, 그리고 성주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되신 하느님의 사랑, 그 사랑을 통한 하느님의 인간 구원, 이 인간 구원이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함께 이 구원의 여정들을 살아가라고 초대하셨던 이유입니다. 어, 혹시 세계청년대회에 참석해 보셨습니까? 본대회 기간 중에 이, 일어나는 행사들은 보통 화요일 날 시작해서 주일 날 끝나게끔 됩니다. 화요일 날은 본대회를 개최하는 교구장 주교님이 주례하는 개막미사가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본대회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본대회 행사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면서 중심이 되는 프로그램 중에 한 가지가 교리교육 성삼일입니다. 전 세계에서 선발되신 주교님들께서 특별히 젊은이들과 함께 젊은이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젊은이들의 고민과 질문들에 대해서 귀 기울여서 경청을 하시고, 사도로서 주교로서 젊은이들에게 교회를 대표하는 응답을 전달하는 시간들이 교리교육 성삼일입니다. 마치 성주간의 성삼일처럼 세 번에 있는 교-, 주교님과의 교리교육을 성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황님이 현장에 도착하시게끔 되면 교황 환영 행사를 열렬하게 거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황 환영 행사를 통해 갖고서는 베드로의 후계자이신 교황님과 함께 만나는 젊은이들이 그 기쁨들을 표현하는 행사들을 진행을 하게끔 됩니다. 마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 그런 장면들처럼 교황님이 젊은이들을 향해서 다가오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교황 환영 행사에서 참여할 수 있게끔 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십자가의 길을 거행을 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이 어떤 여정이었었는지, 그분이 사형 선고를 받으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는 것들을 묵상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 여정들을 묵상을 하면서 젊은이들이 지난 시간 동안 걸어왔었던 삶의 여정들, 그 고단함들이 바로 주님의 수난과 죽음, 구원의 여정에 결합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젊은이들이 전 세계를 향해서 운반했었던 십자가의 여정들이 무엇을 의미했는지를 바로 이 십자가의 길 안에서 우리는 체험할 수 있게끔 되고, 그리스도의 수난 공로를 하느님께서 받아주셨던 것들처럼 젊은이들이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의 여정을 통해서 선포했었던 자신의 삶을 하느님께 봉헌하는 여정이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성금요일이 끝나고 성토요일에는 보통 행사가 없지만 메인 행사 장소로 이동을 하게끔 됩니다. 그리고 메인 행사 장소로 이동을 하면서 저녁 때에 밤샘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부활 성야를 맞이하기 위해서 부활은 토요일 저녁에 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일요일 아침 해가 뜨기 직전에 그 부활 성야를 끝내야 되는 행사를 진행을 하게끔 되는데, 교황님과 함께 밤샘을 기도를 하면서 주일의 새벽을 기다리는, 부활의 새벽을 기다리는 여정들이 바로 이 밤샘 기도의 의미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쩌면 무덤에 갇히셨다는 것들을 기념하는 시간들이지만 그 시간이 바로 부활을 기다리는 희망의 여정으로 함께 교황님과 젊은이들이 기도를 하는 밤샘 기도를 마치고 나면 주일 새벽에 이제 폐막미사이면서 파견미사를 봉헌을 하게끔 됩니다. 결국 이 밤을 거쳐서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수난과 죽음의 여정이 바로 이 부활을 향해서 나아가는 여정들이고, 이 부활이 바로 새로운 복음이고, 절망이었었던 죽음의 십자가가 희망인 부활의 십자가로 변화되는 체험들을 하면서 젊은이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의 여정에서 체험했었던, 그리고 부활을 선포했던 것들처럼 이제 젊은이들이 제자들의 표양을 따라서 자신들이 함께 그 베드로의 후계자인 교황님과 또 사도들의 후계자인 주교님들과 함께 지냈던 여정들을 자신의 마음속에 품고 이제 자신의 삶의 현장으로 파견되는 여정들이 이 폐막미사입니다. 보통 폐막미사는 이걸 더블유와이디 행사 안에서는 폐막미사라고 부르지만 리스본 세계청년대회에서는 이 폐막미사를 파견미사라고 불렀습니다. 교황님과 함께 있었던 젊은이들을 각자의 삶의 자리로 보내주는 행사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행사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수고했었던 봉사자들과 교황님이 마지막 특별 행사들을 가지시고 본대회 일정이 끝납니다. 세계 청년대회에 참가한 사람들을 순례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순례의 여정 중에 있기 때문에 순례자라고 부를 거고, 그럼 결국 세계 청년대회는 하나의 순례라는 컨셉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더블유와이디는 순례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는 여정인가? 출발지가 있어야 되고 도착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리스본 세계 청년대회에서 파견미사라고 불렀던 이유들은 리스본까지 젊은이들이 왔고 그 리스본에 온 젊은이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로 파견받는 형식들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교황님은 이천이십칠 년에 전 세계의 젊은이들을 서울로 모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서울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이 서울을 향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을 거쳐서 이십칠 년까지 도착하게끔 되는 여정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이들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출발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고 그렇게 선포한 복음 선포의 어떤 결실들을 가지고 다시 이천이십칠 년에 서울에서 교황님을 만나는 일들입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 각자의 삶의 자리, 가정이 이천이십칠 년 더블유와이디의 출발점이 되고 이천이십칠 년 서울세계청년대회가 바로 이 젊은이들의 목적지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 젊은이들의 순례의 여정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시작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달라고 했었던 그 여정의 발걸음들이 합쳐져서 결국은 그 매년 매년 걸었었던 세계 젊은이의 날들이 결국은 이 젊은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선포했었던 순례의 여정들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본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하고 서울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사이에 있었던 교구대회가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그리고 젊은이들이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하는 여정들이 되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하는 젊은이들을 참가자가 아니라 순례자라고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